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랜만에 땡땡땡 명품백을 찍으러 왔습니다. 오늘의 장소는 바로 여의도 더 현대. 어, 제가 어딜 갈까 진짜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이 컨디션으로 어, 다양하게 옷을 갈아입으면서 가방도 보여드리고 갈 수 있는 곳이 어디가 있을까, 그리고 또 궁금하실 것 같은 곳, 연말에 또 더현대의 트리도 워낙 유명하고 볼거리도 많고 한 번쯤 가보고 싶은 곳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더현대를 구석구석 돌아다니면서 꼼꼼하게 보여드릴게요. 플러스로 어떤 룩이 또 잘 어울리는지도 기대해주세요. 제가 이 가방에 찐 후기도 들고 왔거든요. 자세한 내용은 일단 웨이팅을 해야 돼서 웨이팅 후에 말씀드릴게요. 와, 진짜 예뻐. 여러분, 여기 사진 진짜 많이 보셨죠? 오자마자 가장 먼저 예약해놓는 게 좋아요. 그 북유럽 마을에 간 것 같은 딱 그런 풍경. 시간이 오픈런 시간이긴 하거든요. 한 십오 분 정도 늦었어요. 과연 몇 번일지. 여기가 열 시 반 오픈인데 열 시 오십구 분에 왔거든요. 그랬더니 웨이팅은 없고 그냥 바로 들어올 수 있어요. 대신에 이런 오두막 공간 공간 같은 데서 사진을 찍으려면 줄을 서야 됩니다. 트리가 바로 그 유명한 트리잖아요. <gasps> 우리 여기서 사진 찍자. 포토존 입성. 여러분, 트리에 곰돌이 걸어놓으니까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엽다. 우와. 아, 진짜 알파카 털로예요? 오, 신기해. 여러분, 오늘의 룩은요, 그때 이자벨마랑 에뚜알에서 득템한 요 체크 자켓, 크리스마스 트리랑 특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완전 대만족이에요. 안에는 그냥 깔끔하게 지방시 원피스를 입었습니다. 그리고 이 부츠 진짜 겨울마다 잘 신고 있는 가성비 부츠고요. 가방은 보테가 카세트 미니인데요. 실제로 써보니까 진짜 더 좋아요. 가볍고 게다가 사이즈도 이렇게 견과류까지 들어가는 사이즈라서 <laughs> 지금 견과류에 막 액세서리에 이런 거 다 들고 왔거든요. 립스틱에 휴대폰도 이렇게 넣고 다니면 돼요. 최고. 여기서 보니까 트리가 더 예뻐. 크리스마스 마을을 내려다보는 느낌이에요. 대기번호 이십팔 팀. 제가 되게 빠르다고 생각했는데 아니었어. 크림과 초콜릿이 들어간 파네토네. 와, 이거 대박이다. 선물로 최고인데요. 이렇게 생긴 리몬첼로.
어, 리몬첼로다.
이게 제일 맛있겠는데? 이탈리아 하면 또 레몬. 파스타 종류가 진짜 많아요. 이것도 파스타면인가 봐.
오, 대박.
이거 하나 먹으면 한 끼다, 한 끼. <laughs> 요거 하나 사봐야겠다. 리몬첼로 술 이십육 도. 엄청 세요, 여러분. 여러분, 여기는 좀 웨이팅 하기에 좋게 중간중간에 그냥 이렇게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이 많아요. 더현대 컨셉이 오십일 퍼센트는 쇼핑 공간, 사십구 퍼센트는 쉴 수 있는 공간, 그런 컨셉이래요. 쇼핑하다 보면 막 다리 아파서 아, 어디라도 들어가서 <laughs> 쉬고 싶다 이럴 때 있잖아요. 이런 공간 많은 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스물여덟 명은 언제 끝나지? 짜란! 여러분, 지금 대기 스물여덟 팀을 기다리다가 일단 옷부터 갈아입고 왔어요. 비바아트 전시회 중이거든요. 굿즈샵도 있고 이번 룩부터 이거 입으니까 좀 더운 것 같아요. 더현대 좀 굉장히 따뜻하니까 참고하시고요. 더운 무스탕은 차에 놓고 오셔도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이 무스탕 자라에서 샀는데 진짜 따뜻하고 핏이 예뻐서 너무너무 잘 입고 있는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가방은 캐주얼하게 에블린백 피엠 사이즈 매칭을 했고요. 컬러가 약간 tone on tone으로 겨울겨울 하면서도 되게 따뜻한 느낌이 많이 들죠? 에블린 피엠 사이즈는 데일리로 매기에 진짜 부담 없이 좋은 크기라서 어, 티피엠이랑 고민 중이신 분들 피엠 추천드려요. 티피엠은 작고 귀엽긴 한데 아무래도 좀 이것저것 수첩도 넣고 막 패드도 넣고 하려면 얘가 딱이더라고요. 초록초록하면서도 좀 럭셔리하면서도 또 좀 따뜻하면서도 감성도 있고 좋긴 좋네. 좋긴 좋은데 주말에 오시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지금 평일 오전인데도 사람이 사람이 이렇게 많아서 주말 비추. 요 옷에는 이 로에베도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따로 챙겨왔거든요. 요거 매칭한 거는 또 이따 오 층 가서 보여드릴게요. 밥을 일단 먹고. 이런 아이보리톤 옷이랑 정말 잘 어울리는 벌룬백이에요. 스트랩도 있는데 저는 요 가방은 특히 스트랩에서 크로스 매는 게 예쁘더라고요. 두툼한 니트에 그렇게 입으면 예뻐요. 전주 돌솥 비빔밥이에요. 오랜만에 먹는 비빔밥. 열심히 먹어보겠습니다. 어, 이 누른 부분 너무 좋아. 밥 먹었어요. <laughs> 맛있었어요. 깔끔하고 뭐랄까 그냥 전주 비빔밥 자체를 되게 오랜만에 먹은 것 같아요. 약간 든든하고 오 층 가가지고 저희 이사용 가전제품들도 보고 레고 구경도 하려고요. 오빠 생일 선물 레고 어때?
레고?
에펠탑 레고 내가 얼마 전에 유튜브에서 봤는데 진짜 대박이더라고. 여러분, 이 벌룬백이 특히 크로스로 매면 예쁜 이유가 길이가 짧아요.
음.
그쵸? 지금 요 가방 끝이 제 골반이기 때문에 키 작은 분들도 딱 짧게 예쁘게 멜 수 있고 길이 조절도 가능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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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번에 이거 살까? 좀 더 크게? 와, 요즘 음식물 처리기가 이렇게 예쁘게 나와. 엄청, 어, 어디 갔어? <laughs> 엄청 노래가 신나.
음. 한번 해볼까?
응, 삼 분 할 수 있대, 삼 분. 어, 운전을 좀 위험하게 하는 스타일인데?
어고. 아고.
어. <laughs> 오빠, 얼른 내려. 얼른 내려. 어? 크리스마스 할인이래.
오.
이럴 때 사야 돼, 이럴 때. 이게 여러분 그렇게 만들기가 어렵대요. 실제로 보니까 진짜 크다. 저, 나 내 키보다 크지, 지금.
오, 그런 것 같아.
이 정도. 귀여워. 이거 먹기가 어렵겠어. 빙글빙글 루돌프. 눈이 몰렸어요. 아, 이것도 너무 귀엽네. 너무 귀여워.
아, 둘이 딱 커플이네.
내가 만졌더니 눈이 좀 녹았어.
눈이 녹았어?
응, 까맣게 이렇게 녹았어. 갑시다.
좀 오래 걸렸는데?
사람이 엄청 많아.
아, 진짜?
옷을 갈아입고 일 층에 왔습니다. 여기 매장들이 대부분 진짜 진짜 크고 대신에 신세계 계열 브랜드, 셀린느, 지방시 이런 브랜드는 없기 때문에 제가 또 없는 브랜드들은 여기 이렇게 적어서 알려드릴게요. 광활해요. 뻥 뚫려 있어서 그런지. 그리고 여러분 일 층은 추워요. 온도 완전 다르지?
음.
이번 룩은요, 분위기를 확 바꿔봤어요. 롱코트에 이 안쪽 가죽 치마를 매칭을 했고, 그리고 디올 폰홀더백, 가방은 간단하게 챙겨봤습니다. 이 폰홀더백은 진짜로 폰 하나밖에 안 들어간다는 그런 특징이 있어서 다른 폰홀더백들에 비해서 활용도가 막 좋진 않아요. 참고하세요. 대신에 탑핸들이 달려있기 때문에 포멀한 느낌으로 연출하고 싶다 하면 이렇게 딱 들고 다녀도 돼요. 어, 이거 오늘 좀 잘 어울리는데요, 그쵸?
음.
오랜만에 또 여기 이렇게 나들이를 온 김에 연말맞이 구독자님들 선물을 드리면 어떨까 해서 오늘 사보려고요.
코랄빛이 가미되어 있는 핑크예요. 그러니까 화사한 거 원하시면 오히려 다른 타입은 뜨는데 이건 안 떠서 좋아하시긴 해요.
아, 아, 이거 너무 예쁘다. 새로 나왔나 봐요. 구찌 블러셔, 소장욕도 모르는 케이스. 여기 안에 거울도 있대요. 여러분께 드릴 선물 포장 완료. 이렇게 한 개 한 개 엄청 꼼꼼하게 해주셨어요. 컬러가 다 다른데 랜덤입니다. 대신에 정말 인기 많은 베스트 컬러로만 샀어요. 이 원피스는 자라에서 한 가을쯤에 샀는데 오히려 겨울 되니까 엄청 따뜻하고 좋은 것 같아요. 이게 가죽이라서.
귀엽다. 어, 진짜 귀엽다. 신으니까 더 귀여운데? 좀 큰가? 육십칠 점 정도예요. 파르페 먹어보고 싶었는데 웨이팅이 많아가지고 못 먹고 테이크아웃은 된다고 해서 사려고 했지만 파르페는 테이크아웃이 안 된대요. 아마 이 모양 유지가 어려워서 그런 게 아닐까? 조금 엠지처럼 입어봤어요. 짠! 후드가 임부복이 아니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배가 나와 있을까요? 여기 지하 이 층은 조금 영하고 힙한 브랜드들이 많아요. 레이브도 있다. 어, 스벅. 사람 진짜 많아요. 꽉 차 있어요. 대학생부터 한 이십 대, 삼십 대까지 여기서 쭉 쇼핑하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분위기도 좋고, 그리고 이런 책 스토어도 있어가지고 너무 귀여워요. 그쵸? 엘피판 좋아하는 사람들 여기 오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앨범들이 쭉 있습니다. 스위스 하나 사자. 나 근데 가방, 가방 안 메고 왔어. 어쩐지 몸이 좀 가볍더라. 이게 가방인 줄 알았나 봐. 여러분, 여기 너무 따뜻해서 목도리 벗었어요. 이 목도리 일 층 때 맸어야 되네. 제가 아까 이 가방을 놓고 온 거예요. 다시 챙겨왔어요. 오늘 좀 캐주얼한 룩에 또 메종에 영하고 그러면서도 고급진 느낌이 너무 찰떡일 것 같더라고요. 패딩감이 느껴지는 표현 자체가 겨울철에 딱이잖아요. 이런 후드티에 입어도 찰떡. 그리고 이 자켓이 또 어두운 컬러다 보니까 이걸 자켓 위에 매도 실버가 딱 튀면서 되게 예뻐요. 어두운 컬러 옷에는 확실히 밝은 컬러 가방이 예쁘더라고요. 어두운 컬러 옷 많으신 분들은 가방은 조금 밝게 고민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너무 귀여운데 얘? 이렇게 하면 연결되나 봐. 코트랑 가방 그리고 신발을 바꿔 신었는데요. 이번 룩은 살짝 새댁이 남편이랑 꾸안꾸 차림으로 집 가까운 백화점에 마실 나온 그런 느낌이에요. 가구를 한번 보러 가볼까요? 이 식탁 너무 예쁘지? 유리 섬유로 만들었다는데요. 와, 진짜 예뻐. 최근에 본 식탁 중에 제일 예쁘다. 음, 오, 부드러워요. 헤이. 저는 그때 아이보리를 보여드렸었는데 진짜 조합 많죠. 멀티탭은 대부분 좀 인테리어 해치잖아요. 근데 얘네는 오히려 더 인테리어를 예쁘게 해주는 멀티탭이라서 하나쯤 있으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음.
귀엽다. 이게 세트인가 봐요. 뭔가 이거 켜면 딱 기분 좋아질 것 같지?
커플로 샀는데 진짜 좋아요. 여기 입술이 딱 맞아서 먹기가 진짜 편해요. 그렇지 않아?
음, 맞아.
완전 크리스마스야. 여러분, 요거 곰인형이 다 소진됐대요.